얘들아 안녕.
와!
내가 누구게?
설마 신입생은 아니겠지?
얼굴은 이래도 엠지 세대야 나는.
아!
카카오 토스 이용하고 메타버스도 알고 블랙핑크, 비티에스 다 알고 있는, 무시하지 말기 바래. 자, 어쨌거나 가톨릭 대학교에서 과를 또 하나 만들기로 했어.
와.
요새 특히나 젊은 친구들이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투자도 하고 많이 하는데 다 휴대폰 하나씩 갖고 있잖아. 아마 그 두 개를 연결시키면 우리가 새로 만드는 과 이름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게 질문이야?
미안해. <laughs> 뭘까?
정답.
종원이.
투자학과?
비슷해.
스마트폰 얘기했으니까 아이티학과?
아이티가 들어가.
아.
오. 똑똑한데.
약간 느낌이 뭔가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어쩌고일 것 같아.
많이 접근하고 있어.
아이티, 뭐 아이씨티, 투자, 은행 얘기하고.
그렇지? 일상생활에서 아이티 많이 사용하고 있고 기업의 전략으로 아이티가 많이 활용되고 있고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뭐가 있을까?
어, 정답. 혹시 아이티 금융 아니야?
조금 더 멋있게.
좀 더 세련되게?
자, 아이티는 영어, 금융은 우리말.
정답.
정답.
아이티 파이낸스.
어, 맞았어요.
오.
아이티 파이낸스 학과를 만드는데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중심이 되는 아이티. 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은행 이런 데 개인 정보들 다 있을 거야. 마찬가지로 기업들도 삼성전자, 포스코, 현대자동차 이런 기업들도 다 기업마다의 기업 데이터 갖고 있고, 자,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들은 투자를 하고, 또 투자를 하려면 뭐가 필요하지? 자금 조달이 필요하고, 그러한 내용들을 공부하는 게 파이낸스. 거기에 필요한 게 이제 아이티 기술. 자, 아이티 파이낸스 학과에서는 금융 데이터를 다뤄. 이 금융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개인 데이터도 있고 기업 데이터도 있어. 일단 개인 금융 데이터를 먼저 보면 쉽게 생각해 보자. 배민 많이 배달시켜 먹지?
음.
음.
배달시켜 먹으면 전국에서 시켜 먹는 그 데이터가 다 모이게 돼 있어. 그게 금융 데이터가 되는 거고 재미있는 학과가 될 거라고 생각해.
아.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 금융 데이터를 다 알아봤지 이미.
오.
미안하지만 수민이는 배민을 많이 쓰네.
맞아요.
기찬이는 보니까 생활비 한 팔십 퍼센트를 먹는 데 쓰고.
맞지? 우리 배달의 민족이니까.
그지? 영진이는 나이키드로 reseller? 그런데 관심이 많네.
어, 그걸 어떻게 알았지?
오.
다 알아 나는.
오.
그래서 아이티 파이낸스 학과는 그런 정보들을 이용해서 개인이든 기업이든 투자 의사결정, 자금 조달 이런 것들을 다루는 아주 재미있는 학과가 될 거야.
나는 궁금한 게 있는데 아이티 파이낸스 학과는 글로벌 미래 경영학과랑 세무회계 금융학과랑 많이 다른가?
일단은 틀리지. 글로벌 미래 경영학과는 글로벌 경영 전문가, 디지털 경영 전문가, 세무회계 금융학과는 세무 전문가, 회계 전문가, 금융 전문가, 아이티 회계 전문가. 멋있지? 아이티 회계 전문가?
음. 아이티 파이낸스에서는 그러면 어떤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거야?
질문이 갑자기 훅, 훅 들어와서 편집해 주세요.
일단 아이티 전문가, 그걸 바탕으로 finance 전문가. 그러니까 finance 전문가라고 하면은 은행, 증권회사, 보험회사, 리스회사 이런 데 취업할 수도 있을 것이고 환경을 잘 이해하면 좋은 회사에 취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럼 우리 프로그래밍 같은 것도 배울 수 있는 거야?
프로그래밍은 당연히 배울 수 있지.
어.
프로그래밍은 가톨릭 대학교가 신입생, 전교생한테 프로그래밍을 가르쳐. 파이썬. 그거에 더해서 아이티 파이낸스 학과에서는 더 전문적인 내용을 배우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훌륭한 미래가 빛나고 있겠지? 질문.
아이티 잘해야 들어갈 수 있어?
아이티를 못하니까 들어와서 배워야 되겠지?
오, 맞네.
오. 아, 경력 없어도 되는 거야?
자, 아이티를 잘해도 좋고 아이티를 못해도 좋은 것이 맞춤형 교육을 해. 우리는 아이티를 모르든 아이티를 많이 알든 충분한 교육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와!